지금 그 야당이 좀 야당다워야 되는데 지금 검찰, 정치 검찰 앞에 지금 다 납작 엎드려 있어요. 보면. 음. 야당이 뭐 지금 뭐 그 백팔십 석 가까이 되면서도, 어, 넘게 되면서도 힘 한번 제대로 못 쓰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. 지금. 음, 말로만 이제 주둥, 주둥아리만 막 떠들긴 하는데 제대로, 제대로 된 투쟁 의지가 없어요. 좀 천막치고 농성도 하고 단식 농성도 하고 길거리 투쟁도 하고 전체가 나가서 그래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? 음, 음. 저들은 지금 뭐 검찰권을 무기로 해서 검찰권, 경찰권, 어, 군사권 다 가지고 있잖아요. 저들은. 그런데 그렇게 얌전하게 입으로 떠들어서 될 만한 문제가 아니에요. 생, 어, 생각보다 상황이 심각합니다. 야당 대표를 탄압하고 자기 대통령 선거에 출마시키, 어, 출마하지 못하도록 지금 백만 원 이상의 지금 형벌을 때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어, 전과가 있으면 당분간도 출마를 못 하거든요, 자기에. 그래서 어, 그런 그 사지로 지금 총 공격을 하고 있는데 정치 검찰들이 총칼을 앞세워서, 어, 법전을 앞세워서 막 밀고 들어오는 거죠, 지금. 그러면 야당들은, 야당들은 어떻게 됩니까? 야당 의원들은 지금 한 목소리 내면서, 어, 거리로 뛰쳐나가서 국민들을 손을 잡고 거기 한 걸 해야 되는데, 뭔 지은 죄가 한두 개씩은 다 있겠지만은 검찰 권력 앞에 무서워서 납작 엎드리고 있습니까? 아니, 정청래 의원만이 지금 막 목 놓아서 외치고 있어요. 이, 어, 내가 이재명이다 하면서 지금 이재명 대표 옆에 붙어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참 안쓰럽고 힘, 힘에 부쳐 보여요. 어, 국민 여러분들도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되는데, 이, 그, 그에 앞서서 우리 그 국회의원들이 앞서 주셔야 됩니다. 야당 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더 투사가 돼서 나서서 죽기 살기로 항거하고 싸워야 되죠. 어, 얼마나 야비하고 극악무도한 이 지금 그 저, 검찰 권력을 행사하는지, 그, 그 지금 저당 대표 선출하는데 그렇게 압력을 행사하고 그렇게 개입한, 노골적으로 개입한 사례가 없어요. 지금 군사정부에서도 그렇게 안 했다고요. 근데 지금 그보다 더한 짓거리를 하고 있잖아요. 지금 여론을 말살시키고 겁박 정치를 하고 협박 정치를 하고 캐비넷 정치를 하고 있잖아요. 지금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문제다. 지금 좀 더 야당 의원들은 야성을 좀 더 발휘해라. 발휘해서 좀 앞으로 나가자. 그 얘기입니다. 좀 본인들이 앞장서서 나가야 돼요. 국민들은 당연히 따라올 겁니다.